바운드가 앞에서 할 때보다 뭔가 더 공이 무거운 상태에 튀니까 더 뭔가 더 멀리 튕겨나간단 말이에요. 힘이 좋아서 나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누르는 힘이 약했기 때문에. 근데 그걸 팔로 누르는 게 아니고 완전히 다리로 누르려고 하니까 조금 더 약간 역동적으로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게임 하실 때 보면은 많이 좋아하셨는데 본인이 선제를 잡아놓고 미스하는 경우가 많아요. 포핸드 드라이브에서 잘 잡아놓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냥 일반적인 볼을 걸다 미스하는 게 아니고 먼저 루프를 하나 걸든지 화드라이브 루프 걸든지 그래야 상대방이 빠르게 걸었을 때보다 오히려 뒤에 이렇게 툭 받았을 때 있잖아요. 그때 공이 약간 핑 돌잖아요. 그런 공 보면 나가는 미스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확실하게 마지막에 중심 이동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짧게 걸려고 하시니까 오히려 조금 서두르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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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빨랐어. 그죠? 그러니까 주로 미스하는 거 보면은 헛스윙, 빗 맞는 거, 그죠? 이런 게 뭐냐면 타이밍 싸움이란 말이야. 상대방. 그리고 여기서 이승환님 드라이브 걸 때 앞에서 게임할 때 빠바바바 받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하면서 물러난단 말이야. 그러면 하면서 더 여유가 생겨야 되는데 막 더 달라들려고 하면 그렇죠. 그러면 이제 미스가 나는 거죠. 자, 이제 제가 어떻게 드릴 거냐면 요 안에서 너무 사이드를 안 빼드릴 테니까 제가 약간 드라이브성으로 드릴 거예요. 살짝. 그럼 요거를 이제 드라이브로, 자, 결정구 낸다는 생각으로. 자, 준비. 자, 네, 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거. 그죠? 이게 뭐냐면 상대방이 건 걸 수도 있지만은 이승환님이 루프 드라이브 잘 걸고 상대방이 받을 때 이렇게 변화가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드라이브가 생긴다는 거야. 그냥 일반적인 맨볼 요런 땅땅땅 요런 맨볼에서는 미스가 안 나는데 둘 중에 누가 하는 횡회전이 됐을 때 그걸 늦춰가지고 이렇게 받으면은 지금 이런 변화가 생긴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이 드라이브 쓰는데 제가 건 게 그냥 대기만 해도 회전이 멀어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 갖다가 자, 한번 루프 드라이브 돌아서 한번 걸어보세요. 자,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드래요. 근데 이제 뭐가 있냐면 자, 이렇게 상대방이 슬 떨어져서 됐을 때 여기서 미스가 나는 게 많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맞고 튀는 바운드가 앞에서 할 때보다 뭔가 더 공이 무거운 상태에 튀니까 더 뭔가 더 멀리 튕겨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쳐야. 자, 그러면 커트하고 루프 드라이브 하나 거세요. 그럼 제가 떨어져서 받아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제껴볼게요. 자, 보고 하나, 둘, 투, 이거, 그죠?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보면은 이런 거에서 미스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게임할 때도 보면 선제 잘 잡아요. 적극적으로 하시니까. 선제 백드라이브 하든 잡는데 그걸 이제 앞에서 받는 게 대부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서 이제 생긴 변화를 안 보고 들어오니까 헛스윙하거나 꼭다리 맞거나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나가는 미스가 많아요. 그건 뭐냐면 잘 맞췄어. 잘 맞췄는데 마지막 피니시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 힘이 좋아서 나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누르는 힘이 약했기 때문에. 근데 그걸 팔로 누르는 게 아니고 완전히 다리로 누르려고 하니까 조금 더 약간 역동적으로 눌러야 돼요. 근데 뭐냐면 누르긴 눌렀는데 누르다 말어.
그러니까 피니시가 확실하게 확 눌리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자, 돌아서 보세요. 자, 쭉. 하나, 둘, 요런 거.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그러니까 너무 많이 숙일 필요 없어요. 그냥 쓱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많이 가지 않고 이쪽으로 기울고 있다가 치는 거 보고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뭔가 너무 많은 힘을 여기서 비축하려고 하다 보니까 앉았다 일어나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어떻게 하면 약간 뒤로 빼야 돼요. 라켓을. 밑으로 빼는 게 아니고. 자, 다시. 보고. 자, 하나, 둘, 툭. 그렇죠. 이봐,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거기로 드릴게요. 자, 드라이브로 하나, 둘, 확. 오히려 약간 인사이드. 인사이드로 이렇게 해야지 공이 눌리는 거예요. 근데 인사이드가 아니고 이렇게 너무 정면으로 보내려고 하니까는 공이 안 눌리고 나가버린단 말이야. 자, 준비. 이쪽으로 걸어보세요. 하나, 둘, 쭉. 그렇지. 더 다리하고 더 꽝 들어오면서 제끼세요. 하나, 둘, 쭉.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어때요, 지금? 완전히 묻혀가지고 본인이 제압을 하는 느낌이 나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보내버린단 말이야. 다시. 자, 하나, 둘, 쭉. 다시. 그렇지. 하나, 둘, 쭉. 빨라, 빨라, 빨라. 뜬 거, 뜬 거. 하나, 둘, 툭. 그렇지. 다시.
얘는 타이밍을 얘도 따닥이 아니고
빨리 잡으면 안 돼요. 예, 좀 더 여유 있게. 왜냐하면 떨어졌으니까. 떨어졌고 이거는 뜬볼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조금만 잘 보면 이거 완전한 찬스볼이에요. 그러니까는
이게 떴다가 정점에다 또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떨어지는 모션이 아니면 떴다가 올라오는 걸 보고 올라올 때
그렇죠. 정점. 그렇죠. 정점이라고 보면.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이겼죠, 그죠? 하나, 둘, 쭉. 그렇지. 이거를 빨리 잡으려고 하면은 그냥 뻗은 되고, 네, 늦게 잡아버리면 튀어버리는 거예요. 정점에서 완전히 몸으로 제끼는데 그거를 약간 인사이드 느낌. 인사이드 느낌. 근데 그게 이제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확실하게 제껴야 돼요.
얘도
이거는 어떻게 되시냐면 하나 하고 나서 하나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누가 뒤에 공을 누른다는 느낌. 다시 다섯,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다. 한번 잡으면 자, 다섯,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이거죠. 근데 지금도 약간 더 몸으로 가까이, 그러니까 돌아보세요.
저 이렇게 됐어요.
돌아서 지금 약간 떨어진 상태 거의 살짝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나왔어. 돌아보세요. 하나, 둘, 이 느낌. 이게 밀어줘요. 몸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뭐냐면 여기서 이 힘으로 자꾸 치려고 하니까 잘 맞으면 굉장한 공이 들어가지만은 뭔가 몸으로 밀어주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조금 치고 나서도 조금 그죠? 불안한 약간 찝찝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 둘, 쭉. 이런 거, 그죠? 이것도 빠른 게 아니라 약간 천천하게 받았기 때문에 맞추는 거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루프 걸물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자,
천천히 더 천천히.
하나, 둘, 쭉. 다시. 자, 여기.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굳이 백드라이브를 너무 막 구사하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선제를 잡았기 때문에 주도권을 본인이 가지고 있어요. 거기서 누가 딱 걸지 않고 그냥 툭 밀어줘도 상대방은 뭐냐면 쇼트해요. 그 다음에 아니 그 다음에 또 백드라이브 하는데 이미 드라이브 걸어 상대방이 받았을 때 공이 튀는 공을 또 백드라이브 잡는다? 그러면 어때요? 쇼트 되기도 어려운데 백드라이브 더 아, 또, 타, 그렇지, 타, 그렇지, 타, 그렇지, 타, 또, 타, 그렇지, 준비, 자, 하나, 둘, 보고, 보고, 자, 보고, 자, 보고, 아, 네. 이거를 연속으로 계속 백드라이브 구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난이죠. 나는 이거를 갖다가 쇼트하고 백드라이브 연결하는 거. 아, 그런 거. 아, 자, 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계속 계속. 이런 거. 아, 또 하나 요거. 자, 서브 넣어보세요. 커트 서브. 이런 거 들어오잖아요. 그럼 서버려요.
아, 제가요? 아.
서버리고 자세를 안 잡고 쳐버려요. 네. 그러니까 또 짧게 또 짧게 또 이렇게 되는데 서브 넣고 짧게 오잖아. 그러면 멀뚱히 이렇게 몸이 서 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냥 어떻게 하면 이렇게 넘겨줘 버려요. 이것도 확실하게 처리하셔야 돼요.
흐름이 끊기는 거.
앞으로 갈수록 이런 건 더 나와요. 자,
아유, 아유,
또, 그렇지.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것도 뭐냐면 여기 1순위를 줄이는 거예요.
아, 할 수 있으면.
또, 그렇지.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어차피 그리고 이 다리에서만 끊으니까 좀 쉽게 넘어가는.
그렇지. 왜냐면 여기서 이승환님이 어마어마하게 깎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돌려서 치거나 이게 약간 역습성을 노는 게 많기 때문에 짧게 됐을 때는 깎이지 않아요. 자, 이거, 자, 또 그렇지. 이것도 다 할 수 있어요. 이것도 결국 뭐냐면 커트가 먹어도 종이 아예 종횡이라고 해요. 지금도 툭 건드리면 돼요. 또 그렇지. 이거는 포핸드로 잡아도 되고 백으로 잡아도 되고. 또
아유, 아, 왜 앞에서 쳤어야 되는데.
또 그렇지. 이렇게 해주면은 훨씬 선제인데 이걸 갖다 가만히 있어서 대주니까 어떻게 하면 그냥 얻어맞는 거야. 또 그렇지. 이런 거에서 놓치면 안 돼. 또 이거는 뭐야? 길었죠.
아.
길었죠. 그렇지. 길었다. 어쨌든 상대방은 안 주려고 하지만 1순위는 트릭이지만은 그 와중에 1순위는 원바운드인지 아닌지. 그리고 원바운드가 아니고 투바운드 뭐 그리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뭐 난리 짧게 난리 그거 갖다 그냥 일반적인 고수가 잡으면 됐어. 또 그렇지. 다 튕길 수 있어요.
아, 다 넘어가요, 다.
쭉, 그렇지.
아이고 네.
이건 어때요? 딱 봐도 어렵죠. 그리고 이거는 뭐냐, 사실 짧게 잡으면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툭.
쭉, 자, 여기 준비, 준비, 준비. 그렇죠. 자세 밀지 말고, 그렇지. 여기, 자,
아이고 이것도 모르겠는데.
자, 5, 4, 7, 5. 하나, 둘, 쭉, 그렇지. 여기, 아이, 가서, 자, 나이스. 하나, 둘, 쭉, 하나, 둘, 보고, 하나, 둘, 보고, 하나, 둘, 보고, 하나, 둘, 쭉. 아이고, 아이고. 빨라 들었죠, 그죠?
네.
이게 왜냐면 상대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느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루프를 건 게 아니고 계속 제끼는 거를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가는 힘은 더 있죠. 이런 건 달라들면 아시면 안 돼요.
지금 내가 세게 걸었으면 세게 오고.
그렇죠, 그렇죠. 떨어져 있어도 아무래도 루프보다는 더 세게 오겠죠. 근데 거의 루프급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오니까 많이 어렵죠. 자, 쭉, 그렇지.
아이고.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런 거에서 지금같이 뭔가 툭 이런 페이크가 들어가면 더 좋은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길었죠, 길었죠, 길었죠.
아이고 길다 길다.
판단, 판단. 자, 하나, 둘, 툭. 그렇지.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제끼려고 하잖아요. 네. 오, 육, 자, 여기, 쭉, 그렇지, 쭉, 그렇지, 그리고, 자, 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건 바로 나가요. 아니면 더 와서 툭 하나 해주든가.
애매한.
그렇지. 이런 거. 하나, 둘, 쭉, 자, 이런 거, 주고, 주고, 아, 어렵다, 어렵다. 이런 거, 나이스, 좋다. 자, 이것도 조금만 더 움직였으면 제낄 수 있어요.
아.
지금 같은 경우 어떻게 약간 옆으로 빠지면서, 예, 예.
아, 이렇게 왔지만 더 빠지면 이렇게요.
그렇죠. 하나, 둘, 이렇게 빠져서 약간 아웃사이드로 둘, 이렇게 약간 걸어줘도 괜찮아요.
너무 옆으로.
그렇죠. 왜냐면 약간 횡회전이었어요. 하나, 둘, 쭉, 자, 고, 이런 거, 이런 거, 쭉, 쭉, 봐. 여기도 지금 보세요. 백쪽에서 이거 화쪽보다 백에서 잘 보세요.
너무 들어가.
그렇죠. 왜냐면 상대방이 루프를 잘 걸어서 약간 떴는데 벌써 본인이 약간 백드라이브 걸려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럼 약간 위에서 때려버리든지 아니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밑에 있으니까는 여기서 백드라이브에서 박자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화쪽에서 박자 더 깨져버려요.
전개가.
하나, 둘, 쭉. 하나, 둘, 이런 거. 그렇지. 그렇죠. 짧은 거는 이렇게. 왜냐면 부모님들이 짧게 내지만은 그렇게 선수같이 막 하나 뜯어가지고 이렇게 견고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약간 이렇게 수동성으로 들어가는 거지. 네. 이거는 파수성으로 짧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짧아도 조금
그럼 오히려 그 하다 보면 풀리잖아요. 그럼 일부러 그러니까 서브를 넣고 짧게 온 거에 대해서 한 번 저도 일부러 한 번 더 짧게 일부러 주고 그 다음 걸 또 해도 상관없겠네요.
네. 그렇지.
그럼 더 풀리니까.
그렇죠. 그렇죠. 대신 이제 여기서 많이 깎이는 것보다는 지금같이 뭐 가볍게 하면은 하고
놓고 짧게 놓고 하고 이걸 노리면
그렇지. 마지막에 어때? 막가 보일 정도로 풀려버리죠. 그리고 뜰 때는 반회전 바깥을 넣어도 반회전 바깥을 많이 깎아 넣어도 하자는 느낌은 이런 역방향 순발을 거기서 역회전이 먹으면서 회전이 커트가 풀려버려요. 그러면 이제 그것도 건드려버리니까 웬만한 짧은 걸 짧게 때리는 것보다 길게 때려요. 또 그게 본인 게임 성향이랑 맞고.
네.
이건 백으로 튀겼어요.
아, 이거 너무 애매하니까.
네. 판단. 자, 툭, 다시, 자, 다시. 자, 툭, 그렇지. 이게 백으로도 치기 쉽죠? 억지로 백쪽에 돌아서는 것보다는 툭, 툭, 이렇게 빼버리셔도 돼요. 자, 툭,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샷, 보고, 샷, 시, 보고, 하나, 걸어주고, 다시, 하나, 둘, 툭, 툭, 하나, 둘, 회전, 하나, 보고, 하나, 둘, 요런 거, 다시, 준비, 하나, 둘, 요런 거, 다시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예 마지막이다.
몸으로, 쭉, 그렇지, 다시, 천천히, 몸으로, 쭉, 그렇지.
아,
이게 쉬운 거 같지만, 쉬운 게 아니에요. 항상 몸으로, 박자를 몸으로 체득하면은 그 체득을 뭘로 채워주냐면 하체.
네.
탕, 탕, 스텝으로 시간을 항상 맞춰야 돼. 지금도 뭐냐, 늦으니까 어떻게 막 가만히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네.
근데 뭐냐, 탕, 탕, 그렇지.
아,
몸을 반동으로 시간을 때워야 되는데, 시속된 상태에서 시간을 때우려고 하니까는 경직되죠.
네.
그런 모습 잘 못해요. 됐습니다.